새댁입니다. 일하다가 너무 화가 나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아 잠시 시간 내서 글을 쓰네요. 얼마 전 시아버지에게 시누이 취직에 대한 부탁을 받고 거절했다가 못돼 처먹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남편과도 대판 싸우고 친정에 와 있는 상태이고요. 우선 저희 친정 아버지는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제 위로는 오빠가 2명 있고요. 큰 기업은 아니고 작은 회사인데 큰오빠는 졸업을 하자마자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고 작은 오빠는 대학원이 끝나자마자 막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전공을 살려서 따로 다른 일을 하고 있고요. 문제는 시누이가 저랑 동갑인데 매번 취업에 실패하다 작년에 어렵게 취직을 했습니다. 그런데 상사들이 싫다고 때려치우고 나와버렸네요. 시부모님은 장사를 하고 계신데 규모가 꽤 큰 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잠시 힘들 때도 있었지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으셨고 올해는 2호점까지 내셨습니다. 그런데 시누이는 시부모님이 하는 일을 밥집 장사라 부르면서 싫어하더군요. 그래서인지 시부모님 밑에서 일하는 걸 거부하더니 올해부터는 취업이고 뭐고 다 포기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시부모님이 저녁을 사주신다 하셔서 갔다가 시누이 때문에 문제가 터졌네요. 룸으로 된 식당이었는데 시누이가 같이 있기에 뭔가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시누가 저랑 동갑이지만 서로 말도 잘 안 하고 마주치면 인사만 하는 정도라 밖에서 식사를 하는 경우에는 잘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도 처음에는 오랜만에 같이 식사하러 나왔나 보다 하고 그러려니 넘겼는데 밥도 다 먹기 전에 시아버지가 갑자기 이상한 말씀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희 아버지 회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면서 시누이 일 좀 시켜줄 수 없냐고요. 순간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저는 저희 집안일이라도 회사 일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이 가족 회사면 당연히 너에게도 뭔가 주셔야 하는 게 맞는데 왜 위에 오빠들만 챙기시냐. 너가 네 몫을 챙겨야 하지 않겠냐. 뭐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저희 부모님을 무슨 아들만 챙기면서 차별하는 사람 취급을 하는 게 기가 차서 아버지 회사는 제가 들어가지 않겠다고 한 거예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회사를 경영하고 계시다 해서 의무적으로 저에게 뭔가를 주셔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갑자기 재산 이야기를 꺼내시며 정정하신 저희 부모님의 미래 이야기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또한 그건 나중 일이고 저는 저희 부모님한테 바라는 거 없어요 하고 말씀드렸더니 그래도 그 집 딸인데 오빠들처럼 뭔가는 혜택을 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겁니다. 해서 저는 친정아버지 회사에 안 들어가고 싶어요. 지금 하는 일이 좋아요. 자꾸 회사로 뭔가 혜택을 받아야 한다 말씀하시는데 받을 마음이 없어요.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솔직히 제가 회사에서 일을 돕는 것도 아닌데 무슨 혜택을 받아야 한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아버님께서 뜬금없이 그럼 네 시누이라도 뭔가 혜택을 받아야 하지 않겠냐? 딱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차피 제가 회사에 들어간다 말했다면 제 자리는 당연히 만들어주셨을 텐데 제가 안 가니 그 자리에 시누이가 들어가면 되지 않겠냐 하시면서요. 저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딱 잘라서 싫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나 오빠들한테 그런 부탁은 절대 안 할 거라 했더니 시누이가 능력은 있는데 남이랑 같이 일을 못하는 것뿐이라네요. 이쯤 되니 시누이에게 화가 나더라고요. 본인 이야기를 하는 중이고 본인 부모님이 어이없는 말씀을 하시는데도 입 다물고 앉아있는 걸 보니 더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누이를 빤히 쳐다보며 작년에 상사가 싫다고 회사에서 나온 거 기억 안 나세요? 남이랑 일을 못하면 회사에 못 들어가는 거죠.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설마 저희 부모님이 시누이를 평사원으로 들이겠냐며 저는 그냥 부탁만 해달라네요. 여기까지만 해도 빡치는데 제가 더 빡쳤던 건 그때까지 가만히 입을 다물고 있던 시누이가 한 말 때문이었습니다. 본인 위로 상사가 없으면 회사 사람들이랑 부딪힐 일도 없으니 작년 같은 일은 없을 거라는데 이게 무슨 개소리인지. 아무튼 이때부터는 저도 빡칠 대로 빡쳐서 그냥 무조건 싫다고만 했습니다. 시누이를 믿지도 못하겠고 저희 아빠 회사에 들어오는 건 제가 싫다고요. 그렇게 원한다면 이력서를 넣어 본인의 힘으로 입사하라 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분위기가 험악해지더니 시어머니는 마지막에 제가 나올 때 못돼 처먹은 애라고 하시더라고요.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이후 집에 와서 남편과 정말 대판 싸웠습니다. 말리지도 않고 입을 꾹 다물고 앉아있던 남편이 너무 미워서 뭐라고 했더니 본인이 뭘 잘못했냐며 오히려 저한테 따지더군요. 본인은 부모님 편도 안 들었고 제가 부모님께 무례하게 말했어도 아무 말도 안 했다고요. 너무 화가 나서 결혼하고 처음으로 소리치며 대판 싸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는 가방만 챙겨서 친정으로 와버렸네요. 부모님과 큰오빠한테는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며칠만 있겠다 했고 작은 오빠한테만 말한 상태입니다. 오빠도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냐며 당장 남편에게 전화한다 했었지만 일단 가만히 있으라 했습니다. 제가 알아서 한다고요. 남편은 제가 집을 나온 이후로 연락이 없는 상태이고 시댁 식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열받아서 미칠 것 같지만 어떻게 나오나 지켜보고 계속 본인의 입장을 고수한다면 이혼하자 통보할 예정이에요. 이대로 그냥 넘어갔다가는 시누이 일자리 문제로 평생을 시부모님께 시달리고 남편과 싸우게 될 것 같아 같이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상사가 싫다. 밥집 장사라서 싫다. 그렇지만 사돈네 회사는 괜찮다. 아마 설마 내가 시누이인데 나한테 뭐라고 하겠어? 이런 마인드로 편히 놀면서 달마다 돈 받아 먹겠다는 심산인 듯 합니다. 전형적인 빨대 꽂기죠. 이런 것들은 빨대로 콧구멍을 쑤셔놔야 돼요. 두 번째, 본인 위로 상사가 없으면 그럴 일이 없다는 말은 지가 쓴이네 아버지 회사를 처먹겠다는 뜻인가요? 그렇게 몫을 따지시는 분들이라면 장사하시면서 시누이 몫을 챙겨주시든 알아서 품으라고 하세요. 자기 자식은 자기가 거둬야지 왜 사돈한테 지랄이래요? 세 번째, 식당 한 개랑 취직자리랑 바꾸자고 하세요. 그리고 시누이를 채용해서 단독 부서를 만들어 창고방에 책상 하나 놔주고 혼자 상사도 동료도 부하 직원도 없이 아무 일도 주지 말고 근무 시간 내내 벽만 쳐다보고 있게 하세요. 그러고는 식당 매출을 따박따박 받아내서 시누 월급으로 주시면 되겠네요. 네 번째, 남편도 은근히 님이 아버지 회사 몫을 챙기길 바라다가 쓴이가 거절하니 속으로 빡친 것 같네요. 자기 계획이 다 틀어진 것처럼. 시댁과 남편이 그 속내를 드러냈는데 앞으로 예전처럼 살 수 있겠나요? 다섯 번째, 시부모가 친정 부모님께 따로 연락해서 부탁하지 못하게 친정 부모님께도 말씀드리세요. 알고 계셔야 제대로 거절하실 수 있습니다. 모르고 계시다가 부탁을 들으시면 순간 당황해서 오케이 하실지도 몰라요. 무엇보다 내 딸이 조금 더 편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그런 부탁을 받아주실 수도 있으니까요.
여섯 번째. 아니 무슨 낯짝들이 스테인레스로 코팅질을 했대요. 뭔 시누이가 혜택을 봐요. 개뿔 별 이상한 논리도 다 보겠네요. 보아하니 시누이가 사회생활을 못해서 상사가 없으면 일할 수 있다는데 어떤 직종이 상사가 없는 직종이죠. 그럴 거면 본인이 사장을 해야죠. 남편도 아무 말 없이 있는 걸 보니 시댁 식구들이랑 그 나물에 그 밥입니다. 진짜 정 떨어져서 살겠나요? 일곱 번째. 시누이가 폭탄인 건 알겠는데 이 사건을 통해 남편이 병신이라는 건 확연하게 드러났네요. 그런 걸 본인 부모님이 얘기하시면 본인 선에서 막아야지 부모님의 무례함을 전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잖아요. 앞으로 어쩌나요? 여태까진 모르니까 살았지만 등신임을 알고 나면 같이 사는 게 정말 힘들 텐데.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